샬롬, 11월 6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소망으로 참된 기쁨 가운데 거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삶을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 이 삶 속에 하나님을 바라보며 예배할 수 있도록, 또한 이 시간 특별히 큐티하며 주님의 말씀을 묵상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말씀 속에 하나님을 발견하게 하시고 또 말씀을 우리 삶 속에 적용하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도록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4장 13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 되겠습니다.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초대교회는 예수님의 재림이 당대에 있을 것이라는 기대에 한층 고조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를 믿는 자들 중에 먼저 죽임을 당하는 일이 발생하게 되자 이들의 구원을 어떻게 되는가라고 하는 의문을 가지게 되었죠. 오늘 우리가 함께 보았던 말씀은 예수님께서 다시 재림하여 이 땅에 오실 때에 그리스도를 믿다 자는 자, 곧 죽음을 당하는 자와 또 살아있는 자들이 장차 어떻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을 굳건하게 하시는 말씀이 되리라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먼저 13절에서 이와 같이 말씀하게 되죠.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믿음이 있으니 무조건 믿어라, 그런 맹목적인 믿음을 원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이 죽음에 대한 부분, 부활에 대한 부분을 교리적으로 정확하게 알고 있기를 원한다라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이 변하고 천지가 변해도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13절을 계속 보세요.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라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요, 죽음 앞에 아무런 소망이 없기 때문에 그저 슬피 울죠. 하지만 예수를 믿는 자들은 슬피 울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소망이 있기 때문이죠. 어떤 소망일까요? 도대체 어떤 소망이길래 죽음 앞에서도 오히려 기뻐하는 소망을 우리가 품을 수 있을까요? 14절 말씀 보시겠어요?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아멘. 우리에게는요, 바로 부활신앙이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그것으로 끝이 난 것이 아니라 다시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그와 같이 육신은 죽을지라도 다시 부활한다라는 소망이 있기 때문에 슬피 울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는 두 가지 중요한 원칙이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첫 번째는 그리스도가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예수 안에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분명히 예수님을 믿고 있지만 우리의 삶은 예수 안에 거하지 않을 때가 생각보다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예수 안에 있는다는 것은 매일의 삶 속에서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기억하면서 부활하심을 기뻐하는 이 영광스러움을 삶의 예배를 통해서 매일같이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늘 예수 안에 있었던 사도 바울은 서신 곳곳에 이 부활신앙에 대해 아주 자신 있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사도 바울은요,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났기 때문이에요. 분명히 죽었다고 생각했던 그 예수님이 자신의 눈앞에 떡하니 서 계신 것이에요. 그래서 그는 확신했던 것입니다. 우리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분명히 알게 된 것입니다. 죽었지만 다시 살아나는 것.
그래서 오늘 말씀에는 두 가지를 구분해서 혼란에 빠진 데살로니가 교회를 권면하게 되는데요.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재림의 주로 다시 오실 때에 그리스도 안에 있지만 먼저 죽은 자에 대해, 또한 당시의 성도들은 예수님의 재림 이전에 죽었기 때문에 축복에 참여하지 못한다고 생각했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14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그들을 먼저 데리고 가신 이후에 17절 말씀을 계속 보세요. 그 후에 우리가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바로 먼저 죽은 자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냥 조용하게 끌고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16절 말씀을 보십시오. 먼저 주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실 때에 호령, 이것은 명령, 호출이란 뜻이에요. 그리고 천사장의 멋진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울려 퍼지면서 예수님께서 강림하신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나팔을 분다는 것은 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출애굽기 19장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의 산 아래로 모을 때에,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를 알릴 때에 나팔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또 레위기서 23장 24절 말씀을 보면요, 새로운 해가 시작됨을 알릴 때에 나팔 소리가 울려 퍼졌어요. 또 하나님의 백성들이 성산에 돌아왔을 때 나팔 소리가 울려 퍼졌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런데요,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재림하실 때 울려 퍼진 나팔 소리는요, 이런 소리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엄청나고 장엄한 나팔 소리가 불려지게 되는 것이에요. 이전의 나팔 소리는 그저 예표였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나팔 소리의 본질 되신 그리스도가 실제적으로 바로 이곳에 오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아십니까? 죽음 너머에 우리에게 주어질 영원한 생명, 부활을 우리가 믿는다면 우리에게 장차 어떤 일이 우리에게 찾아온다 해도, 비록 고난의 최고 단계였던 육적인 죽음이 우리에게 찾아와도 우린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두려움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나보다 더 강한 상대를 만날 때, 그래서 내가 어찌할 수 없을 때 생기는 것이 바로 두려운 마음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죠. 요한복음 14장 1절의 말씀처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과 예수님을 우리가 믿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모든 만물을 만드시고 다스리시고 온 천체 가운데 운행하고 계시는 만왕의 왕을 우리가 믿기 때문에, 그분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리라 믿기 때문에 우리는 근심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삶 속에서 얼마나 많은 고통과 시름 속에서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 여러분이 영광스러운 부활에 대한 소망을 가지십시오. 죽음 너머에 우리에게 장차 주어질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오늘 그 소망을 품고 담대하게 살아가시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셨던 것처럼 우리가 부활의 소망을 품기를 원합니다. 세상에서 주는 고통과 아픔이 내게 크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장차 주어질 그 소망, 그 참된 기쁨, 부활의 영광이 우리에게 있음을 이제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며 삶 속에 우리가 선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성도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참된 소망을 꿈꾸며 달려가는 모든 성도가 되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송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